제 짐을 여기 밴 위에다가 실었습니다. 떨어지지 않게 잘 해주겠죠? 그럼 캄보디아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12시인데 1시에 가는 게 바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시에 가는 걸 일단 바로 표 구매했습니다. 는 빵이 아니라 파인애플 과자를 줬네요. 아까 제가 도착한 버스 정류장에는 버스가 없어요. 여기 카오산로드 쪽에 사무실 하나 있거든요. 사무실. 근데 이제 여기 와서 티켓을 구매해야 돼요. 차로 20분 거리? 택시 타고 와야 되는데 바로 시엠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캄보디아로 넘어왔습니다. 국경 넘어올 때는 버스 따로, 여기 탄 사람들 따로 해가지고 저희는 먼저 넘어왔어요. 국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캄보디아. 자, 드디어 캄보디아 시엠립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우와, 호스텔입니다. 오, 와, 수영장도 있어. 와, 이 호스텔이 2박에 6,000원입니다. 1박에 3,000원이죠.
Where you go?
아, Central Market?
Yeah. How much you pay?
How much?
6,000.
6,000?
6,000 riel.
6,000?
Yeah, 6,000 riel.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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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you pay?
3.
5,000, okay.
아, no, okay. 3, 3, 3,000.
Oh, four, okay.
아, no.
Four about $1, you know.
아, no, no.
4,000 riel. About $1.
뭐 고프로 키자마자 툭툭이 하는 사람들이 달려드네요. 아, 근데 그거 부르는 거 어플로 알아보니까 3,500이네요. 그러면은 4,000이면 갈만한데?
You say 4,000? 오케이, go. 여기가 캄보디아 프놈펜이고요. 지금 프놈펜에서 중앙시장 가가지고 그냥 옷이랑 뭐 이것 좀 필요해갖고 좀 사려고 합니다. 지금 바지랑 뭐 모자랑 이런 거 좀 사려고 하는데 바가지 엄청 씌운대요. 그래서 한번 싸게 흥정해서 어떻게든 구해보겠습니다. 이제 막 내렸습니다. 편하다 여기는. 덥지가 않네. 바람 불어서. 뭐 기념품은 건너뛰고, 아 일단 바지, 좀 더 둘러보고 사겠습니다. 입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엄청 편하게 다니더라고요. 코끼리 바지. 여기 코코넛 파는 데도 있고. No. 와, 네, 넓긴 하네요 여기. 근데 뭐 주얼리밖에 없네 여기 안에는. 시계랑 뭐 가전제품. 약간 남대문 시장 온 것 같아요. 그 외국인들 많은 남대문 시장. 여기는 약간 수산시장이네요. 수산시장. 오, 야, 재밌네요. 시장 구경이, 시장이 크니까 재밌네. 귤인가 이거? 귤도 파네요 여기. 귤 같은데. 다시 옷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옷이 있긴 한데 뭐 다 여자 거밖에 없네요 여기는. 원피스랑 이런 거밖에 없어요. 잘못 왔나? 한번 볼까요 팬츠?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보라 색깔. 아, 보라색 흰색이면 좋은데. 뭐야, 치마네? 아이씨, 뭐야, 치마야 이거? 근데 한번 가격만 한번 볼까요 한번? 마음에 드는 색깔은 없는데. How much is this?
$4.
$4? 아, no, I want a blue one. But $4, no, two.
Yeah, okay.
아, 오케이.
$3, okay.
Five. 아, no, two. 저 절대로 4달러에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4달러? 분명히 이제 반값도 안 할 텐데. 일단 4를 불렀다는 건 저 아마 1.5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3까지 받으려 하는 거 보니까 저거 제가 볼 때는 2달러면 충분할 것 같긴 해요. 일단 다른 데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아까 처음 내렸던 곳으로 왔습니다.
Would you like something, sir? Look first.
팬츠?
Yes, elephant pen.
Is it everything?
I have like this, like this with elastic on the bottom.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큰일 났다. 아, 야, 오케이, 오케이.
Yeah, this is no elastic.
야.
And have one more design is Alibaba.
아, 알리바바.
Like this with the long
어?
bottom.
뭐야, 마음에 드는데? 뭐지, 이거?
With elastic Alibaba. This is they call Alibaba pen.
아, 알리바바.
Yes.
<laughs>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I show you. I show you.
<laughs> 이거 괜찮은데?
This is like this. Yeah. You want to see the color? I have more color.
아, 니 돈.
Yeah, I have more color.
오, 이거 알리바바 그거래, 팬츠래요. 괜찮은데, 이거? But how much is it?
Alibaba is $6.
아, no, expensive.
Like this only $3. Yes, yeah.
Really?
Alibaba more expensive. Like this $3.
아, 알리바바 3.
No, Alibaba cannot.
알리바바 3.
Alibaba $5. Good price for you. Here the color.
일단 1달러 내려갔고요.
This is Alibaba.
3, 3.
Three cannot.
아, 오케이. I look on. Bye.
$4, okay. Alibaba $4. Good price for you.
No. 3, 3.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마음에는 들었는데 그 시세를 몰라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아, 보자. 아, 입어보고 싶은데 피팅은 안 되겠죠? 아, 저 알리바바인가 뭔가 마음에 드는데 저거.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 약간 그거죠. 원피스 보면은 이제 에넬이 입고 있는 그런 바지, 그런 느낌인 건데. 아, 4달러? 아, 고민되네. 4달러? 내가 호갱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4달러가. 그냥 세게 나가야 됩니다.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2분의 1 이상 깎아야 될 것 같은데. 관광객을 호구란데요. 뭐 어디든 다 비슷하겠지만. 모자를 보라는데 원래는 bucket hat 같은 걸 지금 보러 왔거든요. 이런 거밖에 없네요. 아, 이거 싫은데. 아, 이거밖에 없네. 종류가 없네요, 이건.
아, hello. 아니, 오렌지가 이쁘긴 하네. How much is this?
$3.
아, 이러다 바지 못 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Another color.
Another color.
Yep. No. How much is this?
$5.
5? No.
How much you want?
2.
3.
She says 3. I don't buy this. 2.
250, okay.
No, no, 2. 2. 네, 저는 상인들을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물어볼까 한번? 이거 얼마인지? 색깔 비슷한 거 있는데? How much is this? 아, 2.
No.
아, no, 2.
By how many?
2.
By how many 10?
아, 1.
By 2 5.
No, I need 1.
250.
No, she said 250 over there.
Okay, you want?
Just a moment.
Yeah, okay.
아, 좀 짧은데? No, no. Short, short.
Sure, I have long, huh?
No, same color. Long. 이런? 예, this one.
Wow, okay.
Two?
Yeah.
오케이. 샀습니다. $2.
Yeah.
재겠습니다. 아, 저거 짠 거 같으면 큰일 날 뻔했네. 딱 좋아. 제가 찾는 컬러가 이거였고, 바지는 구매했습니다. 딴 데 다 안 해준다는 거 여기서 2달러에 구매했습니다. 이게 맞아요, 가격이. 그 이상 주면 호구야, 호구. 더 이상 깎는 건 무리인 것 같아요. 보니까 더는 안 깎아주는 것 같고. 아, no, no. No, no. 일단 뭐 더 크게는 볼 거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모자도 사랬지만 모자가 없어가지고. 5시 넘었거든요. 5시 16분인데 이게 문을 빨리 닫네요, 지금 분위기가. 미용실도 있어? 이러다가 문 다 닫히겠어.
Hello, sir. Sir.
어?
May I help you, sir?
네.
Sir? Browser?
No, I can.
Yeah, you buy shirt, sir. I have color. Yes, sir.
How much is it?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거? 오렌지?
Check.
How much?
This one good.
This one 10.
10 달러?
Yeah.
10 달러?
This one is cheap នេះ
10?
Yeah, okay, $8.
No.
How much? How much?
Huh?
You give me how much?
How much?
How much? Discount.
No. I like this one, but it's expensive.
7, okay.
Too expensive.
How much? How much cheap for you?
No, 3, 3.
$6, okay.
3, 3. 3 I can.
នេះ 3.
No. I pants, this pants $2.
Oh, $2.
But no, but this one is a $5?
Oh, $2.
No, expensive.
No same, sir.
No.
So expensive.
<laughs> No, same thing, just different color.
Made by hand can be expensive.
Ah, no, no. No way, no way.
Machine.
Yeah. I like this one, but I think you three.
$5, $5.
No.
Okay, four.
어? 내가 지는 건가? 고민. 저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4? 오케이, 4.
អាយ មួយអា
졌다 졌어. 마음에 들어가지고.
គិតណែ $1.
아, no, no, it's okay. I don't need it.
Buy more.
No, no.
Yeah.
<laughs> 아, no. I have bag. Thank you. Bye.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게 검은색이 딱 오렌지 있는 게, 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걸 안 살 수가 없어, 근데 진짜. 아, 근데 뭐 10달러가, 아, 3가 적당한 것 같은데. 10달러를 4달러까지 내렸으니까. 원래는 4달러에 두 개 구하려 했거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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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conut. 그래도 뭐, 두 개 해서 6달러에 샀으니까, 아, 뭐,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아, 제가 방금 툭툭이 타고 오다가 이제 곧 크리스마스거든요. 아, 이제 크리스마스가 좀 남긴 했는데 이제 슬슬 축제 분위기를 즐기는 거죠, 모두가. 많다. 여기거든요. 크리스마스 이제 분위기를 즐기는 거죠. Hello. Hello, hi. 오! 여기입니다. One? No, chicken rice, yeah, one. Coke?
One.
Yeah, one. Can I take a video with them?
Okay.
Them.
Okay, no problem.
Four? 아, okay. Four? 어. <laughs> 아, 이러고 있습니다.
Merry Christmas! 그냥 좀 신박해서 왔습니다, 여기. 이게 괜히 부끄럽네요. 여기 약간 메이드 카페 온 것 같아요. 부끄럽네요. 맞아, 산타클로스 finish? 산타클로스 finish?
Yes.
아, 늦게 왔으면은 이거 못 갈 뻔했네. Thank you. Too much, too much. 왜 이렇게 많아? 아, thank you. 한국에서는 밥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많다. 한 밥 세 공기는 넣은 것 같은데. 앞에 있는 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간장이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매운 거 넣는 것 같은데. 캄보디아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